안녕하세요. 주디의 위염일기입니다. 저는 만성위염과 역류성 식도염 환자로 꽤 오랜 시간 지내왔는데요. 제가 그동안 먹어온 외식 메뉴 7가지를 알려드리려 합니다. 첫 번째는 샤브샤브입니다. 샤브샤브는 다양한 야채와 고기를 먹을 수 있어 영양을 보충하기 좋고 부드러워서 소화에 무리 없는 메뉴입니다. 다만 사이드 메뉴로 나오는 칼국수와 기름진 국물은 자제하시길 바랍니다. 밀푀유와 편백찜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쌀국수입니다. 쌀국수도 위에 크게 부담 가는 성분이 없어 괜찮은 외식 메뉴입니다. 다만 탄수화물이 과도하게 많고 식당마다 국물이 많이 짜거나 칼칼할 수 있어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얀 순두부입니다. 초당 순두부라고도 하는데요. 칼칼하고 빨간 순두부가 아닌 맑고 하얀 국물, 즉 간이 되어 있지 않은 하얀 순두부를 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삼계탕과 닭백숙입니다. 이 메뉴 또한 위에 무리 없이 드실 수 있는데요. 하지만 기름지고 짠 국물은 자제하시고 부드러운 닭고기와 밥만 건져서 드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는 뭇국, 꾹꾹, 닭곰탕입니다. 건더기가 위에 부담 없어 밥과 먹기 좋습니다. 여섯 번째는 생선구이입니다. 구운 연어, 고등어구이, 보리굴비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은 전골입니다. 간이 세고 칼칼한 전골이 아니라 두부전골, 수육전골, 버섯전골 같은 내용물이 담백하고 국물이 깔끔한 전골을 드시길 바랍니다. 제가 방문했던 식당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하단 더보기란을 누르셔서 참고해주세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